아니, 그래서 왜 그러냐고.
라고요.
아, 생각이 좀 맞자.
와, 생각이 좀 넓게.
오, 배 아파.
Oh my god. 콧, 톳,
어, 잠깐만.
아. 아이, 진짜 망겜 수준 진짜, 씨.
어, 어.
와.
재밌냐, 근데.
아, 그래서 높아요, 저, 이때.
아이고.
뭘 재밌습니까?
재밌다.
개 재밌나?
재밌다.
재밌나, 마?
어쩌라고요?
하, 갑자기 또 저러네.
어, 어허. 빠바바라바바라바바바바바바.
근데 막,
오! 시작! 촉촉촉촉 착취.
너프 해줘, 너프.
얘네 쓸 줄 아는 놈이구만.
너프 해봐야지.
분노의 마우스 클릭.
야, 제발, 야, 차!
응?
juhou!
왜?
야, juhou 넘었다.
오.
tactiq 넘음. 와, 오십삼!
와.
와.
아, 오십삼에서 걸렸구나.
와, 야, 여기. 너무 긴장해가지고 죽었어.
Zodiac을 오십삼 갔어? 조리가 더 높은 거 아니야?
와, 여기.
응.
와.
오, 개굿.
와.